안녕하세요, KOONNIE입니다. 오늘은 제가 짓는 농막에 대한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전화나 문자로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 오셔서 어떻게 해서 이런 디자인을 하게 된 건지 그것에 대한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시는 이 집이, 이 농막이 15년 전쯤에 제가 디자인을 하게 된 것인데요. 이것은 남자 혼자서 혹은 부부가 산속에서 미니멀 라이프를 하는 그런 생활을 하기 위한 그런 디자인인데요. 이 다락방이 이제 한 3평이 있고요. 처음에는 이것에 대한 영향은 예전에 이제 반지의 제왕에서 나온 영화의 한 장면인데요. 안개가 걷히면서 이렇게 나오는 멋진 집들이 있어서 그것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잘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이미지를 뒤에 보이는 걸 올려놨는데 그런 영화 속에서 일종의 표절이겠죠. 표절 아닌 표절. 거기에 이제 제가 살을 좀 붙이고 여행을 다니면서 또 본 여러 세계 여러 나라의 건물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본 트리 하우스를 짓는 사람들이라든지, 그래서 실내에 이제 콤팩트한 계단은 그런 데서 좀 따온 것이 있고요. 그런 것들을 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를 섞어서 표현을 해본 것이 지금의 농막입니다. 그래서 초기 디자인은 안쪽에 1m 50 정도 들어가서 현관문이 있는 그런 타입인데, 지금은 많은 분들이 그거를 밖에까지 확장하기를 원하셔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6m 50, 폭이 3m였는데 지금은 길이가 6m, 폭이 3.3m로 바꿨습니다. 폭이 좀 넓은 것이 사용하기 더 편하다는 여러 사람들의 말씀을 듣고 이제 그렇게 변경을 했죠. 지금 보이시는 이런 도면입니다. 먼저 이 집을 짓기 위해서는 통나무 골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나무를 가공해야 됩니다. 그것은 이제 치목이라고 하는데요. 원목을 저희 작업장에서 가공을 하고 다듬고 그렇게 해서 현장으로 이제 이동을 해서 여러 가지 이런 기둥이나 보 이런 것을 만들어서 현장으로 운반을 해서 조립을 하는 과정이죠. 먼저 현장에는 기둥 6개의 베이스를 만들기 위한 콘크리트 기초석을 설치를 합니다. 수평을 잡아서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그 위에 또 토대목을 방부목으로 그래서 수평을 맞춰서 각각 6개를 만들어서 그 위에 통나무 틀을 얹는 겁니다. 이건 이제 실로그라고 하는데요. 현장에서 가공된 것이 지금 집 지을 곳으로 이동을 해서 부자재와 이런 거를 하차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벽체를 현장에서 제작을 하죠. 벽체 제작을 해서 저기 벽체 보이는 부분에 검은 선 두 줄은 가스켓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바람구멍을 잡아주고 틈을 메꿔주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것은 이제 바닥 장선인데요. 바닥 장선을 미리 만들어서 이거를 조립할 때 같이 조립을 하는 거죠. 이런 것이 하나하나 다 노하우인데요. 그 사이에는 R19라는 두께의 이제 등급인데요. 그래스울로 만든 그런 오리털 잠바 같은 것을 입히게 되는 거죠. 미 북부 지방이나 캐나다 지방에 광범위하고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단열재입니다.
장선 두 개를 대각선으로 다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걸면은 걸 것 같은데. 걸려서.
이렇게 바닥 장선을 미리 준비를 해서 크레인을 이용해서
전에 있잖아. 그 중간쯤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걸어서 했던 것 같아.
저 실로그 안에 집어넣는 과정입니다.
그냥 걸면 될 것 같은데 장선에다가.
그래서 이 단열재는 바닥이나 벽체나 똑같이 R19를 이용해서 미국식의 이제 매뉴얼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둥을 다 조립을 하고 바닥 장선을 해서 임시로 이제 합판을 막아놨죠, 바닥에. 그렇게 해야 이제 조립 작업이 수월하기 때문에 저렇게 해서 가설재를 설치를 해서 미리 만들어둔 이 벽체를 같이 기둥과 이 벽체 사이에는 키웨이를 파서 바람구멍을 또 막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람구멍은 서너 번 이상 이렇게 그래서 기밀성과 단열을 도모를 하는 거죠. 쉬운 얘기로 이제 바람구멍을 잡는 그런 과정이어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그 키웨이 사이에 끼워 넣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깥쪽으로 벽체를 밀어서 완전히 밀착을 시킨 다음에 고정을 시키죠. 이제 벽체 조립이 다 되고, 제일 위에 얹는 것, 보통 일반 분들은 대들보라고 하는데
아, 강 박사 쪽은 좌우로 흔들어.
정식 명칭은 최종적으로 올리는 돌이라고 그래서 종돌이입니다.
장량이요.
종돌이를 올려서 이제 상량이 끝났네요. 그래서 골조와 벽체 작업을 한꺼번에 끝냈고요. 이 그림은 제가 대략 한 15년 전쯤에 미국하고 캐나다를 렌트카를 빌려서 한 달 정도 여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거는 시카고에 이제 통나무집 쇼를 하는 곳을 들러서 본 그림입니다. 네. 우리로 따지면 이제 스티로폼 계열의 그런 압축 스티로폼 가지고 밑에 루바가 아예 일체형으로 붙여서 나오는 거죠. 그 위에 검은색 그것은 이제 에어벤트를 위한 공간입니다. 뜨거운 공기나 찬 공기가 종돌이 쪽으로, 용마루 쪽으로 해서 빠져나가는 그런 에어벤트 통로죠. 이걸 보고서 이제 제가 응용을 해서 지붕판은 그래서 EPS 판넬 150T를 이용해서 실내 쪽에서 아래쪽에서 봤을 때에는 전체를 실내나 실외를 일체형으로 전부 다 부착을 시키는 겁니다. 실리콘과 이제 본드를 이용해서 붙여서 EPS 판넬의 강성을 좀 더 높이고, 그 다음에 조립이 용이하고 작업 공정을 많이 개선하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실용적으로 접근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죠.
남는 시간이 있어서 오랜만에 개구장이가 되어서
엄마.
감나무 따는 <laughs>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장난 겸 간식거리를 획득하기 위한 저건데, 화면을 아래쪽으로만 잡아서 멋있는 감나무가 잘 안 보이네요.
형님, 그 감나무 올라가야 되겠다.
감나무가 몇백 개는 달린 것 같더라고요. 건축주분도 잘라 버릴까 생각하고 있는 건데. <laughs>
<laughs> 야, 이거 감나무를 이걸 위에 좀 쳐주면은, 예, 밑으로다가 나면 따기가 더 쉽겠죠. 예, 예. 야, 근데 이게 너무 많은데, 이게 터진 게 너무 아깝다, 이거. 풍성한 먹거리를. 야, 군고구마 덕분에 따뜻하게 지내는구만.
되는 건가? 강하고
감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겨울철 별미 군고구마도 구워 먹고요.
고구마.
일은 많이 진행이 되어서 앞에 보이는 페이샤까지 다 설치를 했고, 정화조도 중간에 한번 작업을 했는데, 뒤에 보이는 산이 조항산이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큰 돌이 많이 나옵니다.
뭐 하는 거요? 음성에서 가져온 것 가 두 개가 있었는데 같은 건지 모르겠네. 이게 타이거에서 가져왔으면 아마 같을 거.
여기는 다락방입니다. 다락방을 전체를 다 깔아서 1층 6평, 다락방 6평, 12평이죠. 강화마루를 거의 다 깔아가고 있습니다.
우선 아래층에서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폭은 700으로 해서 코너에서 4번 돌려서 그 돌린 계단 밑에 조그만 수납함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별것은 아닌데 손이 굉장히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4번을 꺾어서 높이는 230mm씩 해서 아주 편한 계단은 아니지만은 쭉 뻗은 것보다는 편한 것 같아요.
올라오면 오른쪽에
양쪽으로
모습이고 왼쪽
뻐꾸기 지붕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가운데에서는 생활하기가 편하죠.
올라오는 공간은 폭은 한 700으로 해서 4번 돌려서 이렇게 해서 좀 급하게 꺾었는데 그래도 스트레이트로 올라오는 것보다는 편한 것 같습니다.
KOONNIE 아저씨 조금 전에 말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양쪽으로 큰 창문이 있어서 1500에 700짜리인데 여름철에는 굉장히 바람이 잘 통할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계단 꺾인 모습이고요. 포치 지붕을 연장해서 길게 빼고 있는데요. 그래서 건축법에는 1m 20이나 1m 50 정도까지만 허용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합법적인 것은 아니고요. 이건 죄송한데 이거는 건축주의 판단으로 알아서 책임지고 하는 겁니다. 1층은 보시는 것처럼 저쪽에 화장실하고 거실, 완전히 다 오픈된 공간입니다. 바깥쪽을 한번 둘러보시죠.
아니 왜 그런 걸 하나 사요?
<laughs> 다락방이 조그만 창이 두 개가 보이고 현관문이 보이죠. 지금 열려져 있는데요.
이거 무지 흔들릴 거야.
너무 웃긴다.
앞쪽에 이제 뻐꾸기 지붕이 올라가 있고요.
너무 웃기지? 아, 뭐든 발명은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이 많이 흔들릴 거라고 걸어가면서.
아, 이게 흔들림 보정되는 거야, 이게.
긴 막대기에다가 카메라를 달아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드론처럼. <laughs> 생각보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옆쪽으로 보이고, 조그만 의자하고 피크닉 테이블은 선물로 만들어 드린 겁니다. 앞쪽으로 데크는 3m, 양쪽으로 2m씩, 이렇게 해서 총 13평인가 그 정도 했고, 세 군데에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을 설치를 했죠. 보신 것처럼 저희가 이 집을 짓는 데는 4일간 이제 통나무를 치목을 하고 2주 정도 현장에서 조립하고 완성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3주 정도 시간이 걸리고요. 3, 7, 20일, 예, 20일 정도 기간이 걸리고, 저희가 현장 근처에서 숙식을 하면서 짓는 거고요. 집을 짓기 위해서는 한 5번 정도 크레인을 사용을 해야 되고, 그런 비용하고 숙식 비용 이런 것이 다 포함돼서 이 집 자체만 2,700만 원입니다. 이것은 생색을 내자면은 한 9년 전, 10년 전 단가 그대로고요. 올해 10월 달에 또 목자재 값이 한 7% 정도 올랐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버틸 때까지 제가 버티려고 합니다. 안 올리고. 그냥 목표는 하나입니다. 많이 좀 보급을 해드리고 싶고, 또 짓다가 보면 큰 집도 짓고, 그래서 많이 보급해드리는 것이 저희 목표이고, 우리 목수들 노임 정도만 나오면 이렇게 단가를 유지를 하려고 하는데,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하여간 그래도 끝까지 밀고 나갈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국 어디나 같은 가격이고요. 멀다고 해서 운송비를 더 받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여기는 음성 모치미 마을.
전국에 있는 농막을 한번 보시고요. 가까운 곳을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안면도에 있는 건데 사무실로 써가지고 주변이 많이 지저분하죠. 여기는 이제 충북 미원, 충북 미원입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전남 화순. 전라도 쪽에 사시는 분들은 이곳에 몇 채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경북 군위. 지금 할머니가 혼자 사시는데 지금은 아프셔서 따님 댁에 가 계시다고. 여기는 단양의 소산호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횡성입니다. 횡성. 횡성이고 여기는 단양의 두음리라고 있습니다. 단양 IC 근처에 있죠. 여기는 제천 시청 옆인데 시청에서 가까워서 가보기에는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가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충북 옥천. 얘는 포항의 호미곶입니다. 포항에는 두 채가 지어져 있죠. 여기는 수안보, 온천으로 유명한 수안보죠. 여기는 계룡산입니다. 계룡산 바로 초입에 있는 그런 집이고요. 여기는 포항의 기계면, 울릉도에 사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여기는 충남 공주, 여기도 계룡산하고 가까운 곳입니다. 여기는 음성의 용성리고요. 여기는 일죽 IC하고 가까워서 그쪽에 사시는 분들 구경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대전의 추동입니다. 추동이 연달아 사진이 두 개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12월 중순에 완공한 문경입니다. 조금 전에 그 동영상을 보여드렸던 집이죠. 여기는 영월이고요. 강원도 영월. 그다음에 여기도 공주, 여기도 영월이 사진이 두 장 있네요. 밤에 찍은 거. 여기는 또 공주 상왕리, 밭 한가운데 지어져 있는 집이죠. 여기는 충북 진천입니다. 진짜 선생님으로 퇴직하시고 고향에다가 이게 지으신 분이죠. 여긴 제천이 또 나왔네요. 같은 그림이.
그 다음에는 여기는 괴산의 용색골입니다. 산 위에 지어져 있어, 얘는 전남 장성, 뒤편에는 처마를 이렇게 내달았죠. 우리가 짓고 난 다음에 나중에 집주인이 따로 한 겁니다. 여기는 춘천입니다. 기념사진을 같이 찍었네요. 여기는 전남 곡성이고요. 전라도 사시는 분들은 장성이나 화순 이쪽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도 같은 곡성이고요. 여기는 음성에 있는 저희 사무실 겸 모델하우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언제라도 가시면 안에 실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집도 초기 작품인데 전남 진도죠. 여기도 이제 포항 기계면인데 먼저 소개해 드린 것 같은데, 여기는 전북 무주입니다. 무주. 산 꼭대기 중간에 지어진 집이죠. 얘는 괴산 산막이 길이고요. 아마 카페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도 포항 호미곶인데 봄에 찍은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여기는 강원도 영월이고요. 여기는 충남 당진입니다. 그래서 뭐 전국에 산재되어 있는 거를 간단히 소개를 해 드렸고요. 어설픈 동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동안에 전국에 있는 농막을 통해서 저에게 작품 활동할 기회를 주신 많은 건축주분들께 이 자리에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내년에는 부자보다 더 좋은 모두 행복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쿠니였습니다.